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여러분 기다리시는 3월 재회운 아시죠? 예, 저는 여러분들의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할 거예요. 예, 재회운, 예, 그 일이 반드시 일어나기 위한 기도와 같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3월 재회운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그 일이 진정 일어나길 비는 간절한 것이래요. 예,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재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카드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님들 재회운입니다. 자, 1번님들, 1번님들의 상대방, 예, 정말 냉정하게 뒤돌아설 수밖에 없었던 그 사람. 근데 마음씨 하나는 진짜 착한 그 사람, 여러분들의 상대방이 맞을까요? 어쩔 수 없이 그 순간에는 여러분과 이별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이 사람 마음은 그렇지 않지만 상황이 그랬겠죠. 예, 무언가 눈치 보는 상황도 많았을 거고 불편한 상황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요, 재해 운 보고 있잖아요, 여러분. 1번님들, 예, 곧 기다리던 소식이 온다고 하네요. 예, 재회운에서 최고죠. 심판카드. 예, 자, 물론 상황은 급반전스럽게 확 좋아지진 않습니다. 근데 조금만 여유를 갖고 기다려 보시면 그전하고는 분명 다른 상황으로 1번님들에게 오실 거라고 하네요. 이분이, 예, 다짐을 하고, 예, 결정을 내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것 같아요. 하지만 재회는 반드시 된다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떤가요? 자, 그만 뽑아야겠죠, <laughs> 여러분. 이 리딩을 길게 해야 되는데 어떡하죠? 예, 서로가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원하고 있고, 정말 우리는 이뤄질 수밖에 없다. 지상에 하나뿐인 커플이다. 그 전에는 서로가 서로를 안다고 해도 미처 알지 못하셨더라면 이번에는 이 한 고비가 넘어감으로써 여러분이 힘듦이 있음으로써 한 단계 발전이 되고, 그 전보다 확실히 더 좋은 관계로, 예를 들면 몰래 만나야 하셨던 분들, 이렇게 앞에 나서지 못하셨던 분들, 이제는 나설 수 있게끔 이 사람이 그렇게 상황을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와, 1번님들 기다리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죠. 예, 좋은 생각은 좋은 일을 오게 해요. 예, 좋은 사람도 좋은 것만 가지고 오거든요. 자, 이 사람 나빠 계속 그러고 욕하고 미워하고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예, 지금 보시는 거는 재회운을 보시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이 이 사람과에 있어 재회가 될지 안 될지 가장 궁금하신 부분, 예, 결론만 말씀드리면, 예, 이 사람이 한 단계 발전된 우리 사이로 업그레이드 시켜줄 그런 상황으로 만들어 줄 거고, 그전보다 여러분들을 더 많이 아끼고 배려해주고 사랑해줄 것입니다. 예. 그럼 여러분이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스타카드가 나왔네요. 예. 자, 스타는요, 꿈, 희망, 연예인, 멋짐, 균형, 조화, 기타 등등 많아요. 그리고 대표적인 키워드로도 그리워하다, 서로 보고파하다, 첫사랑이다, 한눈에 뿅 같다. 근데요, 제가 조언점으로 뽑았잖아요. 자, 1번님들은 마음의 힐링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아프셨죠? 이 사람이 그때 당시 엄청 차갑게 여러분을 내칠 수밖에 없었고, 그게 현실적인 문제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만의 단독적인 행동이 아닌 상황이 그랬던 거라고 카드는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자, 다시 재회가 되려면, 물론 이 사람도 마음의 치유가 필요하겠지만은 우리 1번님들도 마음의 치유가 먼저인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만 그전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아주 아주 좋은 관계로 발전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마음의 치유 얼른 하셔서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기다려 보세요. 곧 기다리시던 좋은 소식이 올 것입니다. 저는 1번님들의 재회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재회 꼭 성공하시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반복적인 싸움은 안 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2번, 2번님들의 재회운입니다. 저는 2번님들의 재회가 간절히 하늘에 닿을 수 있게 이루어질 수 있는 재회 기도를 시작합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2번님들 재회운입니다. 많이 힘드셨죠? 사건 사고도 많고, 진짜 마른 하늘의 날벼락? 여러분들의 이별은 천천히가 아니고 갑자기 관계가 확 끊어지셨어. 가족이 보이고요. 이 저스티스 정의 카드는 이제 법관, 예, 법적으로 이렇게 관련되신 분이 혹시 계실까요? 아니면 여러분들 상대가 지금 법적인 소송에 말려 계시거나, 예, 만약에 그런 상황이시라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하루아침에 끝날 수밖에 없었고 이 사람이 무언가 법적인 일에 연루가 되었다면 그 일은 현실적으로 공평하게 좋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것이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가족인가요? 그 사람과 나, 부부, 함께 있는 거, 행복한 거. 여러분들 욕심도 없으시네. 그냥 같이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 맞으실까요? 아니신 분들은 패스해 주시고요. 예. 현실적인 상황에 있어 여러분들이 행복한 가정, 다시 만날 재결합, 재회로 가기 위해서는 무언가 정리하실 부분은 냉정하게 정리를 하셔야 된다고 카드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정의 카드는요, 불법이나 편법은 안 돼요. 예, 여러분들에게 불리하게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법적으로 문제될 게 없으신 분들은 행복한 관계, 가족을 상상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근데 혼자가 아니에요. 예, 두 분 다 혹시 누군가 계신가요? 원래 계셨나요? 아무튼 그 상대방의 법적인 문제나 현실적인 문제가 빨리 해결이 됐으면, 현실적인 문제로 만약에 떠나셨던 분이면 그것이 빨리 해결이 돼야지 여러분들하고 와서 이렇게 행복하게 같이 피크닉을 갈 거 아니에요. 늘 그런 상상을 하시죠. 이 힘든 일이 빨리 지나가서 나도 행복해지고 싶다. 이것이 2번님들의 마음인 것 같은데. 예. 자, 물론 그 사람도 판단을 잘하고 행동을 잘하겠지만 여러분들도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요. 냉정하게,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중간이 없어요. 이 사람 되게 확실한 사람이거든요. 아닌 건 아닌 거고 긴 건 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은 중간이 없어요. 이거 아니면 저거. 예. 어떻게 보면 그게 너무 극단적인 걸 수도 있는데, 예. 여러분들의 행복만 위해서 생각하시고 결정을 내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 운으로 봐서 이제 기쁜 마음이 들고 즐거운 일이 생기고 행복한 사람을 만난다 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균형을 잘 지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절제하고 참을 부분, 인내할 부분, 그 부분들이 다 균형을 맞아 잘 지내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행복 그리 멀지 않고 3월에 곧 이렇게 다가올 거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아닌 건 아닌 거예요. 아닌 걸 계속 질질 끌고 가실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 똑똑하고 현명하신 분들이잖아요. 예, 냉정하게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마십시오. 관계에 있어, 일에 있어 중심 잘 잡으시면 잘 잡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튼 행복한 가족이란 키워드만으로 봤을 때 그렇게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상황을 정리를 잘하고 중용을 잘 지키고 기다리고 계시면 분명 이 행복은 여러분 것이라고 카드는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예.
행복한 가족, 행복한 마음, 넘치는 마음, 텐이 완성이잖아요. 예. 근데요, 이 카드가 좀 단둘이 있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아까부터 말씀을 해드리는 거예요. 예. 그러신 분들 되게 많더라고요. 그냥 만나기만 했으면 좋겠어요. 뭐 잘 알아들으시죠? 무슨 말인지. 예. 서로의 선을 넘지 않으신다면 관계는 좋아지실 거예요. 예. 갑자기 갑자기 연락 끊기셨던 분들 연락이 와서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행복할 수 있고 여러분들의 중심을 좀 잘 잡으시고 이것도 이제 나눔 베품의 카드인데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넓게 어차피 지나왔던 일들이고 다 잘 버텨내셨고 끊어졌던 관계들은 다 끊어져 나갔고 여러분들만의 행복을 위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내가 행복하고 내 마음에 여유가 있어야지 이 베품이라는 것도 되는 거고 왜 나만 희생을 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누구에게나 공평한 사람이니까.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행복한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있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예. 재회로 보면은 만약에 그 전에 이 사람과 관계에 있어 제3자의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다면 그런 안 좋은 관계들이 다 싹 한 번에 정리가 됩니다. 여러분들을 힘들게 했던 일들, 사람들. 그래서 다시 여러분들은 행복해질 수 있다라고 저는 기도를 할 거예요. 그리고 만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조금 많이 지쳤죠? 힘드셨죠? 조금만 참고 중심 잘 잡고 계시면 분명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는 이 행복은 금방 올 거예요. 3월 2번님들의 재회운을 강력하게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3번님들 3월달 재회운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그 일이 진짜로 일어나길 비는 것이래요. 그래서 저는 3번님들의 재회운을 진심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3번님들 재회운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심판카드 나왔죠? 예, 그 다음에 소년의 동전이 나왔습니다. 예, 어떠한 작은 계기라도 만날 수 있는 일이 생길 것이다. 하지만 상황적으로 3번님들에게 그렇게 유리한 상황은 아니다. 예, 보고 싶어 하는 재회는 이 정도의 크기면은 동전이 너무 작잖아요. 예, 여러분들 재회운으로 보는 건데, 여러분들이 힘드실 수 있어요. 예, 여러분들이 힘드실 수 있다. 이번에는 진짜 생각의 정리를 잘 안 하시면 좀 난관에 부딪히실 것 같습니다. 예. 재회는 됐는데 일단 재회만 되면 뭐예요? 그 다음에 그 문제들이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너무 많대요. 그러니까 이거는 두 분만의 문제가 아닌 거죠. 실질적으로 아니면 서로 너무 바빠서 또 관계가 소원해질 수도 있고, 혹시 그래갖고 헤어지신 분들이 계실까요? 3번님들은 영상 보시면서 저도 제 마음을 모르겠어요. 만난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것이 아니고 결정을 못하겠어요. 이게 맞는 건지 저게 맞는 건지 그냥 하나이신 것 같아요. 3번님들을 보고 싶다. 맞을까요? 본인 마음에서도 충동이 많이 일어나시고, 여러분들 현실적으로 이렇게 안 본다고 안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외면한다고 해서 외면한 상황도 아니래요. 예, 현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예. 미련이 너무 많이 남았죠. 미련이 너무 많이 남았다.
3번님들은 연인카드가 나왔는데 자주 볼 수 없는 사이신가 혹시? 아니면 갈팡질팡 하시는 건가? 아니신 분들은 패스를 해주세요. 다시 만나도 힘든 상황이라는 건 이미 여러분을 한번 치고 등을 돌리고 갔기 때문에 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 많이 힘드시겠어요. 근데 사람 좋아하는 마음이 내 맘대로 안 되잖아요. 그죠? 많이 힘드시겠다. 아유, 많이 외롭고. 요새 들어 이렇게 봄을 타시나? 3번님들 힘드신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네. 쓸쓸하고 왜 나 혼자 내버려두고 갔을까? 그런 마음이 좀 크실 것 같아요. 만난다 해도 힘듦의 반복이고, 근데 두 분이 굉장히 잘 맞는 부분이 많아요. 많은데 그분이에요? 여러분이에요? 헷갈리시는 거, 정리가 안 되시는 거, 아니면 원래 그러고 만나셨던지. 자, 이 사람이 와도 외로워요. 여러분, 이 사람이 나를 화나게 배신을 해도 여러분을 미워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너무 좋아해서. 일단 연락 기다리시는 분들, 소식은 올 것 같습니다. 예, 근데 다음 상황을 잘 판단하셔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인생의 주인공은 3번님이에요. 그 누구도 나를 대신할 수 없어요. 다 아니라 그래도 내가 이 사람이다 하면 그 사람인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는. 자, 3번님들이 진정 행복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있어도 외롭게 하는 사람 말고, 다른 사람 두고 나를 가꾸는 사람 말고, 정말 좋은 사람 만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3번님들, 예, 기다리던 소식은 조만간 도착할 것 같습니다.
만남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만남의 연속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재회운이니까 소식을 듣거나 보실 수는 있으실 것 같아요. 아주 잠깐. 예. 결정은 3번님들이. 그래도 저는 3번님들의 재회를 다 필요 없고 재회와 사랑 다 필요 없죠. 요것만 있으면 되잖아. 이 기도를 할게요. 다시금 아름다운 서로만을 위한 진정한 사랑을 하실 수 있도록 천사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곧 좋은 소식이 당도할 예정입니다. 3번님들의 재회를 강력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1, 2, 3번님들의 재회운 받습니다. 여러분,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던 여러분들의 재회 천사님 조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의기소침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여러분들을 해치지 못할 것이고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그 사람 여러분들 앞에 데려다 놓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셨죠? 자, 소통을 확실히 하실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확실히 하시고 기다릴 때와 치고 나갈 때를 분명히 아셔야 돼요. 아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닌 거니까 생각을 잘 하시되 너무 부정적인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죠. 행동은요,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건강해야 재회할 수 있고 건강해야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건강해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믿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그분은 완벽한 타이밍에 올 거라는 믿음 버리지 마십시오. 자, 가망이 없다. 부정이죠. 부정은 이 일이 일어나지 못하게 하는 방해꾼이에요. 방해꾼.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바라시는 재회, 그 사람 진짜 딱 맞는 시간에 앞에 딱 당도하도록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정은 버려주세요. 생각도 그만하세요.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면 여러분 힘듭니다. 아시겠죠? 곧 여러분들에게 좋은 쪽으로 결론이 날 거예요. 그것은 다 여러분들을 좋은 곳으로 안내하기 위한 과정이었다고 합니다. 자, 일단 해결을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사람 맞이하기 위해 교통정리 좀 잘 하고 가실게요, 여러분. 예. 믿는 만큼, 원하는 만큼, 간절한 만큼 하늘에서는 들어줍니다. 저는 1, 2, 3번님들의 재회를 강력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재회에 꼭 성공하셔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번이 마지막인 것처럼 아낌없이 배려하고 존중하고 사랑한다면 그 사랑은 영원할 거라고 믿습니다. 아, 그리고요, 의심하지 마세요. 의심은 끝이 없어요. 오해도 그게 깊어지면은 결국 모든 것을 다 파멸시켜 버리거든요. 아시겠죠? 믿으면 보고도 못 들은 척, 그렇게 또 지혜롭게 넘길 줄 아는 지혜가 여러분들에게 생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타로 천사 엘라 천사님들의 재회를 강력히 기도합니다. 3월 재회운 꼭 성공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